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글렌 모어 연대기 확장인 하이랜드 게임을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확장이라고 써 있는데 1인 게임 규칙과 연대기 3개가 들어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확장들도 출시를 할 것 같아요. 그 중에 이제 첫 번째 확장 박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측면 디자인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 한글로 표기가 되어 있고요. 14세 이상 그리고 1명에서 4명까지 플레이 가능하고 90분에서 120분 소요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쪽은 영문으로 표기가 되어 있네요. 뒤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입해놓고 꽤 오래 묵혀놨던 게임들을 최근에서야 개봉을 하네요. 박스가 보시면 이쪽에 밑에 조금 높이가 올라와 있습니다. 윗박스가. 안에 구성물이 많다라는 얘긴데, 이러면 아마 다 component 정리하고 나면 박스 높이가 딱 맞을 수도 있을 겁니다. 확장 rulebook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분량이 꽤 많아 보이네요. 그 밑에는 이제 스티커가 한 장 들어있습니다. 하이랜드 게임 보드판이고요. 그 밑에는 또 다른 보드판, 그리고 펀칭 타일이 들어있네요. 비닐로 밀봉되어 있고요. 하나, 둘, 셋, 넷, 5장 들어있네요. 좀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타일이 상당히 두툼합니다. 두 번째 타일이었고, 세 번째 타일, 네 번째 타일, 다섯 번째 타일입니다. 그 밑에 이제 상자, 접어서 상자를 만들 수 있는 게 들어있고요. 하나, 둘, 셋, 네 장 들어있네요. 밑에 트레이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약간 스플렌더 토큰 같은 재질인데 상당히 괜찮네요. 이 토큰들. 네. 토큰이 들어있고, 미플 말들, 원형 디스크, 그리고 카드가 한 벌 들어있습니다. 카드 오픈을 해서 한번 사이즈를 체크해 볼게요.
카드 사이즈는 가로는 6.3 정도 되고요. 세로는 8.8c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트레이 내부 모습이고요. 안에 여분의 이제 지퍼백이 들어있습니다. 박스 하단부 측면 일러스트고요. 네, 이상 개봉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